2021 함양산삼항노화엑스포 기간동안 산삼특산물관과 산지유통센터에서는 전국을 비롯해 함양산양삼과 함양농특산물을 소개하고 수익창출 목적으로 제품을 판매하고 있다. 또한 함양산삼항노화엑스포의 흥행 견인차 역할을 하고 있는 가운데 산지유통센터의 산삼 판매장을 방문하였다. 산지유통센터 내에 위치한 대원농장에서는 함양산삼을 비롯해 산삼주, 수, 함양와송주 등 다양한 산삼 제품들과 특산물 등을 취급하고 있다. 대원농장은 백두대간에 위치한 함양군 백전면 700고지에서 산양삼을 재배하고 있으며 함양와송주의 원료인 와송은 한성수 대표가 함양군 백전면 대봉산 아래 원산마을의 청정지역에서 재배하는 와송을 사용한다고 말했다. 또 함양와송주는 와송꽃을 잘 말려서 주정과 함께 만들어지는 인기 제품으로 각광받고 있다.
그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좀 해주십시오.
네, 인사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제가 평소에 <laughs> 방송이라는 걸 처음 인터뷰 해보지만 지금 함양 엑스포 행사 중에 제가 판매하고 있는 와송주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와송은 암세포의 분열과 성장을 억제하며 피부 건강이나 해열 효과도 있고 열을 내려주는 세포의 분열과 성장을 억제하며 사멸을 촉진하는 항암 효과를 갖고 있습니다. 남자분 전립선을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며 환경 호르몬에 의해서 발생하는 암에 대한 항암 활성이 좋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베타카로틴, 칼륨 등 여러 가지 성분이 풍부하여 우리 뇌 건강에도 좋고 치매 예방에도 아주 좋습니다. 음용을 하실 때는 시원한 <laughs> 냉장고에 넣었다가 시원하게 한 잔씩 하시면 더욱더 좋고요. 여러 가지 음식도 만들 수 있는 그런 효과도 있지만은 피부의 점막을 만들어서 피부를 건강하게 해줍니다. 제가 경험해본 바로는 저도 한 일주일에 한 2번 정도는 마시는데 일단 혈액순환도 되는 걸로 알고 있고 눈 건강에도 좋다고 합니다. 자, 와송을 꾸준히 섭취하게 되면 우리가 노화된 거기에서 눈을 건강하게 해줄 수 있는 게 와송주라고 하지만은 와송주를 하루에 한 잔씩만 드셔도 눈 점막의 건강을 찾을 수가 있다고 봅니다. 혈관 질환이나 혈액 건강에도 아주 좋다고 하고 우리 몸에 혈액순환도 해주고 해독작용을 통해 피를 맑게 해주는 그런 효과도 있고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꾸준히 섭취하게 되면 일단은 체내의 노폐물을 독소를 모두 배출해주고 해열작용을 해준다고 합니다. 여러분 저기 가격도 지금 여기 판매장에 보시면 가격도 7,000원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 <laughs> 저렴한 가격으로 건강을 찾으십시오. 그리고 지금 또 우리가 오미자주가 있는데 여기 오미자주의 성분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우리 오미자주 효능은 5가지 맛을 내서 단맛, 신맛, 쓴맛, 매운맛, 짠맛이 있다고 하네요. 이러한 오미자는 예전부터 다양하게 사용되시며 되며 흔히 접할 수는 있지만 자주 드시진 않지만 우리가 오미자주를 하루에 한 잔씩을 드시면 기억력 상승이나 뇌나 간의 단백질을 함량을 높이고 탁월한 오미자는 항노화 그런 기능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여기도 지금 판매 가격이 7,000원이고 저 엑스포 행사가 지나도 이 가격대로 판매를 하니 여러분들이 많이 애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에서 보면 저 대표적으로 우리가 산양주가 있습니다. 여기 산양주 여기에 함양 백전면 해발 700m 고지에서 재배를 하여 지금 현재 함양군 수동면에서 주 원료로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시원하게 해서 하루에 한 잔씩 드시게 되면 우리가 혈액순환도 되고 남자들의 전립선이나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산양 삼삼보다 산양수도 우리가 불로장생이라고 하죠. 자, 우리가 치매 예방이나 뭐 다른 약품도 중요하지만 술보다는 약술이라고 우리가 많이 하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주 하면 술주주 하면 다 안 좋다고 하시지만 우리 건강에도 좋은 술이 있답니다. 그리고 산양삼삼의 효능은 기력 보강이나 피로회복, 원기회복. 저도 하루에 뭐 자주는 먹지 않지만 일주일에 한 번은 복용하고 있지만 저도 정말 애주가입니다. 자, 우리가 이 함양에서 판매하고 있는 이런 가격대로 좋은 상품을 알리고자 하여 이런 방송을 하지만 좀 서툴고 좀 <laughs> 그 설명에 대한 그게 부족하더라도 여러분들이 한번 오셔서 이제 엑스포가 단 3일 이후로는 이제 끝나지만 이 가격대 한 병에 7,000원, 7,000원 가격대에 어르신들의 건강이나 우리가 부부 함께 손잡고 오셔서 구경하시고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 자, 함양 산삼 항노화 엑스포장 내에 산지 유통센터 2000 대원농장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여러 가지 홍삼이나 산삼 판매를 많이 하고 있으니 많이 방문하여 주세요. 감사합니다.